네, 처음에 그 액션 씬을 구상할 때, 노수일 감독께서도 처음 이야기하고 제가 가장 첫 번째로 원했던 건 방금 기자님 저 질문 주셨던 게 정확한 말씀이셨는데요. 성별의 대결로 절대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. 남녀가 싸우는 느낌이 어떤 순간에도 없으면 좋겠고 그렇게 접근하지 않았으면 좋겠다. 단 한순간도. 이 두 사람은 어쨌건 동등한 캐릭터고 이 캐릭터의 각자의 입장과 각자의 감정이 있으니까 두 사람이 진짜 보통 계급장 띄고 붙는다 이런 표현 많이 하는데 성별 빼고 붙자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는 내 입장에서는 넌 네 입장에서 서로 진짜 기세로 붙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으로 일단 설계를 했고요. 당연히 설경구 선배님이 이하늬 배우보다 키도 크고 훨씬 피지컬이 우월하신데 저는 이제 아무래도 이하늬 배우가 그 액션을 설경구 선배님에 비해서는 좀 덜 했었고 그래서 또 여배우고 하니까 사실은 되게 좀 이렇게 케어를 많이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사실 이하늬 배우하고 되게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그 몸싸움 씬을 먼저 찍었거든요. 그 호텔 방에서 싸우는 그거를 딱 찍는 순간 한 두 테이크, 두 컷 정도 딱 찍고 나서 아, 선배님 괜찮으신가? <laughs> 하늬가 너무 이하늬 배우가 너무 센 거예요. 그래서 설경구 선배님 괜찮으신지를 살펴가면서 찍었던 기억이 나고요. 아까 이하늬 배우는 선배님을 그 역도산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하늬는 그냥 마동석이었다. <laughs>